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오늘 혼축에서는 기성용처럼 간단하게 미드필드 지역에서 몸 열고 할 수 있는 플레이, 벽 하나와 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Let's get it. 첫 번째로는 세팅은 간단합니다. 벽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뭐 동네 어디 가든지 벽 하나 있으니까 벽 하나랑 두 발자국, 두 발자국, 그리고 두 발자국에는 콘을 두 개를 이렇게 모아주셔서 세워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처음에는 이 벽에다가 패스를 세게 넣으시고 공을 받으러 가서 낮아지면서 그대로 outside turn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outside inside로 돌아주시고 돌자마자 다시 패스를 넣으시고 공을 받으러 갔다가 들어오면 열어주시면서 왼발로 들어가서 in out 해주시고 나서 돌고 패스 넣어주고 몸 열어서 컨트롤하고 딱 여기 세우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기성용 선수가 미드필드에서 뛸 때 보면은 순간적으로 이 대일 주고받으러 갔다가 몸을 열어서 반대쪽으로 한 번에 나가는, 몸을 열어서 나가는 동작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I can feel your heart, feel your mind, see all you hide. I won't let you go. Don't look aside. When you lose yourself, I'll be right beside you. I'll be right beside you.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패스를 넣어주고 공이 들어올 때 자세가 낮아지면서 돌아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웃, in 해주시고 돌고 나서 패스를 넣어주면서 몸이 앞으로 나가셨다가 공이 오는 속도에 따라 열어서 넣어주시고 in out 똑같이 해주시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패스를 넣는 과 동시에 빨리 이 콘 뒤로 와서 몸을 열어주시고 공을 밀고 쭉 나가서 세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마지막 터치를 할 때 몸으로 밀고 나오는 겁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놓고 낮아지면서 턴해주시고 out in 해서 돌고 나서 밀었다가 몸 열어서 터치 in out 돌아주시고 패스 후 열어서 탁 끝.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마지막 부분에서 왼발로 in out 해주시고 돈 다음에 이 패스가 터치하고 이 콘 뒤로, 노란색 뒤로 나와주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스, outside turn, 돌고 out in, 돌고 나서 패스, 몸 열어주면서 탁, in out 돌아주시고 세게 넣어서 오는 거 밀고 나가서 스탑. 다섯 번씩 하시고 한 일 분 정도 쉬어주시고 총 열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랑 구독은 잊지 마시고 오늘도 저희 날 겁니다.